11월 초까지만 해도 그 전 남친은, 최초의 제보자였던 전 남친은 뭐 굉장히 많은 친윤 언론의 공격을 받고 있고, 반면에 첼리스트는 보수건 진보건 어느 쪽이든 다 첼리스트의 입만 바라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본인의 존재감들이 굉장히 올라가서 그걸 사실 은근히 즐기고 있던 때였어요.
예. 그렇죠.
그 말하자면 이제 그 당시엔 첼리스트하고 남자친구하고 입장이 완전히 이제 갈려져 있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운데서 이 11월 2일 날 이 첼리스트가 이제 남자친구하고 격돌을 합니다. 문자로.
예.
엄청나게 <laughs> 격한. 그럴 수밖에 없어요. 남친 입장에서는.
그렇죠.
네.
조선일보 기사를 보면 그 부분을 이렇게 씁니다.
네.
이 같은 문자는 술자리 의혹을 인정하라는 요구에 A씨가 답하지 않자 계속됐다.
네. 계속 답했습니다. 서로
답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퉜은 거예요.
싸운 거예요. 너에 대한 제보를 내가 얼마나 갖고 있는지 모르지. 다음 주부터 너가 개땡땡인 거 전 국민이 알게 될 것. 요 두 문장만 끄집어낸 거예요.
예.
요걸 협박성 메시지라고 했습니다. 제가 그 제보자에게 요청을 했어요. 대화 전 앞뒤를 전부 다 저한테 보내달라 했습니다.
네.
불편하니까 변호사를 통해 연락해. 너 인간 아니야. 그리고 벌은 앞으로 법으로만 하자. 말만 앞서는 거 좋지 않아요?
오케이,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마세요. 내가 너 같은 거랑 몸을 섞었구나. 짐 찾아가. 너 앞으로 봐봐. 어떻게 될까? 이세창이 녹취 있다, 이 땡땡아.
앞으로 내 변호사랑 얘기해, 쓰레기야.
네 변호사 없던데?
나이 먹고 그리 살지 마.
기사 나고 지랄하지 마. 분명 말했다.
정말 너란 인간 스토커 의처증이라고 밖에는 보이지 않거든? 그것도 범죄다.
크크크크.
터진 입이라고 변명은 그냥 나를 지워주길 바란다.
기사 나니까 막아보라고.
너무 더러워, 너라는 사람이. 나를 얘기하는 조차가
짐 찾아가. 더러워. 분명 말했다.
정신적으로 힘드니까 난 너랑 싸울 가치가 없어.
기사 난다고.
변호사에게 이임했고 넌 네가 원하는 대로 하렴.
민주당도 너 버렸어. 창렬하고. 너 변호사 있어? 없던데? 니가 시키 뭐 변호사야. 몸 팔려면 남자 만나지 마. 냄새나. 자, 여기서 나옵니다. 너 제보 얼마나 내가 가지고 있는지 모르지? 기사 봐. 다음 주부터 너 개땡땡인 거 전 국민이 알게 될 거니까. 법정에서 봐. 전체로 보면 두 사람이 티격태격 엄청 싸워요. 그런데 요 두 가지 문장만 톡 끄집어내가지고 협박을 했다라고 돼 있습니다.
엄청 싸운 거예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그 남친이 첼리스트를 이제 몰아붙인 거죠. 첼리스트가 일방적으로 그 전 남친으로부터 뭐 협박을 받는다든지 압박을 받는지 그러지 않아요.
네.
그럼요.
11월 2일 날은 두 사람들 간의 감정 싸움이라고 하는 것들을 누가 누구에게 일방적으로 협박을 하거나 압박을 하는 그런 통화가 아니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야, 그 사람이야?
야, 아니고. 너는 사람이니? 네가 인간이니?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니?
나는 뭘 잘못했니, 그러면?
너 바람 폈잖아.
내가 뭘 바람 폈어? 너 증거 있어?
근데 지금 없어서 너한테 그냥,
야, 네가 집구석에 있다고 해서 너는 바람안 피고 나는 바람 폈니?
어,
야, 인기야, 너는 밥을 처먹었으면 그렇게 하면 안 돼. 근데 오빠, 나 얘기 하나 할게.
응, 응, 응.
내가 오빠한테 돈 빌렸다고? 오빠 그거 형 때문에 준 거잖아, 1,000만 원.
뭐 때문에 준 거라고?
아, 그러면 네가 변호사 선임해서 네 회사에서 나는 왜 변호사를 선임했니?
야, 너한테, 아니, 그러니까 들어봐.
그럼 내가 돈을 주고 할 거면, 아, 그러니까 넌 됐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내 얘기하지 말고 구질구질하게 하지 말고, 이거 다 녹음하지 너.
응.
넌 진짜 양아치 새끼거든?
아니야, 그냥 자극 녹음 되는 거야.
근데 나 너 용서하지 않을 거야.
너가 하고 싶은 게 뭔데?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냐고 물어봐.
야, 그럼 너 이사 언제 가? 나도 변호사 샀어.
내일 모레.
근데 너 이사 언제 가냐고.
내일 모레.
집 언제 찾아?
내일 모레. 나 4일날 가, 이사.
잘났다, 야. 그래서 이제 집 쫓겨나니?
왜? 야,
그럼 나는 네가 리스트 준다고 했다며?
아, 잠깐만. 너.
아, 잠깐만 하지 말고 너에게 듣고 싶지 않고 나는 너랑 통하고 싶지 않고 난 너가 혐오스러워.
아니, 그니까, 이 이사 같은 건 얘기를 해야 되잖아. 어?
너는 혐오스럽다고. 너는 인간으로 보이지가 않아. 그리고 어디다 이런 얘기를 네가 녹취를 하고 이런 걸 어디다가 하니? 네가 인간?
내가 어떤 녹취를 했는데.
너는 국정농단이야. 야.
너, 그니까, 네가 나 때문에 피해본 게 뭐야?
꺼져. 야, 너는 정말 용서하지 않을 건데
아, 너 네가 나한테 왜 화를 냈지? 아니, 용서 안 해도 돼.
니네 엄마 아빠부터 그냥. 니네 엄마 아빠부터 그냥.
아, 마지막 말은 좀 너무 나간 내용 같은데요.
네.
저 실제로 제보자의 어머니께서 암 투병 중이십니다.
두 사람 다 그 표현이 굉장히 격앙이 돼 있어요.
지금 격앙돼 있어요. 네.
근데 양쪽의 오고 간 대화들을 전부 다 보여주면 아, 이걸 협박이나 압박이 아니라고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저 중에 지금 조선일보식으로 한쪽 편만 지속적으로 상대방을 몰아붙인 것처럼 하게 되면 완전히 이제 악마화가 되는 거죠.
그럼요.
저희가 이제 저런 내용들을 다 이렇게 뭐 일부러 보도를 안 했던 것은 저 두 사람 간의 싸움이고 다툼이잖아요.
그렇죠.
두 사람의 문제와 이 윤석열 한동훈의 참석 여부를 저희들은 좀 분리를 해서 방송을 했던 거죠.
왜?
1,000만 원 안 주면 집 못 찾아간다고 했어?
아니?
변호사한테?
너 학당도 만났더라?
나 개소리 하지 말고,
<laughs> 와, 대박이세요.
그냥 소설 쓰지 마시고요. 그래, 이 새끼야.
인터뷰했어. 기사 났다고.
그래. 걔가 내 거 써줬어. 내 편에서 들어준다는데 왜?
아니, 3월 달에 걔 만나서 술 먹었다며. 응, 아니야?
그래. 그랬을까?
걔가 그걸 거짓말한 거야?
네가 나한테 그걸 왜 물어? 너랑 관계없는 일이고.
너랑 왜 관계, 나랑 만났을 때 일이잖아. 너 외도가 뭔지 모르지?
아, 진짜.
너한테 유자료가 한 몇 억을 청구가 될 거다. 나 1,000만 원 안 주면 안 가져간다고 얘기한 거 아니고.
야, 너는 진짜 나쁜 놈이다. 너 지금 이거 외도?
그러니까,
너 나랑 만나면서 너는 뭐를 했어?
외도
아니, 나 너랑 지금 얘기하자고 전화한 거 아닌데?
한다며.
왜 받았어?
아니, 뭐. 뭐라고?
너 지금 왜 받았어, 그러면? 너 지금 그 기자 얘기하려고 나한테 전화 받은 거야?
난 그 기사가 나서 네가 어이가 없어서.
근데 너는 역시 그런 또라이야.
그러니까 그 법정에서 네가 얘기해.
야, 너는 의처증에 미친 야. 알겠니?
아니, 떳떳하면 나한테 얘기하고만 하냐고.
너는 내 부모가 아니야. 네, 너의 잘못이 뭔지 알아? 집착.
야, 정신병자야.
야, 네가 정신병자야. 알겠어?
그 법정에서 다 봐봐.
아, 법정에서 할 건데 민사로 해.
누가 너 나, 그리고 나 고소한다며.
근데 너 똑바로 얘기하라고. 지금 똑바로 얘기해.
그러니까 고소한 다음에 뭘 고소할 건데?
야, 아, 고소할 거야. 근데
뭘 고소할 거냐고. 빨리 해. 빨리 하라니까?
새끼, 아유, 새끼가, 아유, 아유, 또라이 야, 그딴 얘기 하지 마.
빨리 해. 뭐, 너, 뭐. 아까 얘기해봐. 병원이라며.
아유.
새끼. 너는 진짜 나쁜 야.
병원이라며. 병원이 영등포 병원이라며.
네가 나한테 해준 것도 없으면서 근데 아픈데 네가 약을 한번 사줬냐 모를랬냐? 어? 네가 코로나 걸릴까봐 어? 같이 있으면서 불편하다 그러고 내가 그냥 나간 거 아니야. 갖다 대고서 나한테 코로나 때문에 그랬다고?
바람 피고 나간 거니. 이거 너가 더 어이가 없네.
노라이 새끼.
그런데 지금 <laughs> 보시면 알겠지만은 둘이 싸우는 거지.
둘이 싸우잖아요.
그게 일방적으로 이 감독이 저하고 무슨 그 공모하에 무슨 전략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면.
아유, 참.
두 사람 간에 저건 싸움인 거지. 저게 일방적으로 누가 누구에게 저 이 감독이 첼리스트한테 지금 해악의 고지를 하는, 협박을 하는 내용들이 저게 있습니까? 저게?
아, 그리고 첼리스트 저분은 본인이 번 돈은 본인이 다 썼잖아요. 그리고 다 모든 생활을 갖다가 남자친구의 돈으로 했고, 심지어는 이혼 소송비까지 다 내줬고 <laughs> 이혼할 때 위자료까지 다 빌려줬잖아요.
네.
그런데 저렇게 뻔뻔하게 얘기를 하니까 얼마나 화가 납니까?
네, 밖에 없습니다.
첼리스트는 지금 모해 위증하기로 결심하신 모양인데 증언도 하신다면서요. 그 나와서 위증을 하시는 순간 위증죄는 본인이 뒤집어 쓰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본인의 범죄를 대신 처벌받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이 11월 3일, 이렇게 4일 이때까지만 해도 그 첼리스트는 이제 민주진보 진영에서 전부 첼리스트 힘내라 응원을 보내고 본인이 상당히 지금 고무가 돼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위치에서 이 감독하고 통화를 하게 되면 이 감독을 본인이 갑이고 이 감독이 을의 위치에서 막 이제 몰아붙이는 거죠.
예. 그렇죠.
이제 그러다가 이제 11월 6일이 됐는데 11월 6일 날이 돼서는 이 첼리스트가 밖에 나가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돈이 사실상 모두 다 떨어졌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절대적으로 이제 할 수 없이 좀 이 감독하고 좀 화해를 좀 하고 싶어 하는 예, 그런 전화를 했던 시기가 11월 6일입니다.
왜 짜증나게.
왜 거짓말해?
뭘 거짓말해.
너 이사 갔어?
이사 갔어.
어디로?
주소 보냈잖아.
주소대, 주소대.
아, 주소 보냈어, 변호사한테.
나한테 보내.
싫어. 너한테 왜 보내. 스토킹.
아이고, 아이고, 내가 스토킹해? 너 오빠 나 전화 통화도 안 했었는데?
아, 됐으니까 뭐 하고 싶은 게 뭔데? 거기, 저기 뭐야. 이사 갔으니까 변호사한테, 어?
아니, 됐고, 내 첼로는 어떻게 했어? <clears throat>
다 가져갔어. 방으로 옮겨놨어. 한 달에 100만 원씩 내야 될 거야, 나.
아, 너 그거 나무 하나로 갈라놨으면 100만 원이야.
아, 이제 알아서.
어?
아, 차, 아, 정 같은.
3억짜리 악기야.
아, 진짜.
어, 야, 그거 가습기 틀어줘야 돼. 그거 좀 가습기 틀어줄래?
네가 알아서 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미친년아.
욕하지 말고 정신 좀 차려. 너 이사 갔어, 안 갔어? 안 갔잖아.
이사 갔다고.
왜 거짓말해?
이사 갔다고 몇 번을 얘기해. 이사 갔다고.
너 그날 근데 왜 나 때문에 못 갔다고 거짓말했어, 그러면?
너한테, 너 때문에 못 갔다고 뭘 거짓말해. 너 때문에 세 번을 취소했는데.
아니, 네가 나 때문에 못 갔다고 그날 나랑 통화하면서, 너 때문에 못 가서 그랬잖아. 그날 나랑 통화한 게 있는데, 오빠가.
그러니까 지금 4일날 갔다고. 지금 반 옮겼다고.
<laughs> 내 옷까지 가져왔어?
당연하지. 내가 이거 지금 보관하는, 아, 할 얘기만 해.
아이고, 대단하시네.
할 얘기만 뭐 어떤데? 뭐 어떤, 왜 전화했어?
왜 전화하냐니까? 나 지금 트위터 가입했어. 오늘부터 이제, 어, 오늘부터 이제 나,
어이구, 그러셨어요?
나도
어, 귀엽다, 너 되게.
야, 씨발아, 년이 뭘.
욕을 하고 그러세요. 네가 나한테 하려는 건 아니잖아.
아, 야, 야, 트위터에서 만나가지고 하룻밤 자는 미친년이냐, 니가?
어머.
저하고 역할 분담에 충실했으면 이때 달랬어야지.
<laughs> 달랬어야지.
거예요.
아, 대화가 끝나지 않았는데 네 혼자 트위터 얘기라고 끊어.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는데, 진짜.
내가 전화를 받는 이유는 전화를 안 받으면 내가
아니, 너가 전화를 받는 이유가 아니라 너는 전화를 받아야 돼. 왜? 내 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저는 법적으로 분리해서
너, 네가 절도죄야, 이거는.
운동도 빨리 할 얘기만 해.
왜 내 짐을 가져갔어? 거기다 놓고 가서 나는 가져가라고 했어야지. 왜? 어? 네가 내 악기를 왜 갖고 가? 네가 왜 점유를 해, 내 거를? 내가 네 집에 들어갈 때 내 짐을 내가 들고 들어갔고 내 짐인데 나올 때 네가 못 가져가겠잖아.
고소하세요.
고소하라고. 내가 언제 너
아, 고소할 건데, 고소할 건데 잘 갖고 있으라고.
너 같은 그래.
너는 내 악기 조금이라도 나무 하나라도 가면 3억짜리인데 그거는 100만 원이야. 알았어?
알았어.
어, 3억짜리다 다 할 거야.
알았어.
할 얘기 없냐?
어? 아니, 그 가습기 좀 틀어주라고, 악기 옆에다.
아, 싫어. 뭐 관리 보관을 내가 왜 해야 돼?
귀엽다, 너 요즘에.
넌 지가
화났어?
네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모르지?
그러니까 너는 내가 다른 남자 만나서 화가 났어?
<laughs> 어이가
어? 밖에서 다른 남자 만나서 화났어요?
그럼 내가 너 만나면서
귀여워, 진짜 귀여워.
너 내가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볼게.
아이고, 사랑하고 싶다, 너 정말. 어?
내가 너면서 치고 다녔으면 너 어떨 것 같은데?
아, 어, 알았어.
응?
사랑하니까 그만해.
까지만. 아, 너는 그냥 사람 같아 보이지도 않아.
욕 좀 그만해. 어디다 대고. 아니, 나이 처먹고.
첼리스트 입장에서는 이 감독이 원하는 것은 그날 자기가 봤었던 그날의 상황에 대해서 제대로 얘기해 주는 거.
네.
자기가 여전히 갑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이 감독이 세게 나오는 거야.
세게 나오죠.
그러니까 본인도 약간 당황한 거고.
그렇죠.
코미디입니다. 근데 이런 걸 전부 지금 강요미수의 프레임으로 지금 엮어서 지금 처벌하겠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런 것까지도 지금 공개를 하게 만든 거예요, 조선일보가.
다시 이제 3차 통화가 이어집니다.
네.
근데 여기서는 이제 둘이서 완전히 이제 갈라집니다.
이제 더 이상. 네.
이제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또 건너요.
야, 트위터 팔로우 좀 해줘. 오늘도 내가 깔 거니까 하나씩.
나 트위터 안 할 건데?
왜 남자 만나야지.
아, 나도 안 만날 건데. 너 만날 건데.
그럼 미쳤냐? 너 미쳤냐?
네가 미친놈인데 나한테 왜 그래?
너는 넌 정신병자야, 너? 네가 나한테 너 뭘 잘못했는지 몰라? 어? 모르냐고.
너 술 마셨지? 너 술 마셨지?
야, 네가 나 뭘 잘못했는지 모르.
야, 너 술 마셨지?
네가 먹었지.
아, 이거 내가 마셨는데 너는 마셨어, 안 마셨어? 얘기해봐.
와인 한 잔 마셨다. 그러니까 네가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너는 지금 네가 잘못한 걸 몰라.
그리고 너 내가 만약에 진짜 돈을 받고 몸을 팔았다 그래도 남자끼가 네가 나를 사랑했다면 그런 얘기 할 수 없는 거야.
응? 내 얘기 잘 들어.
아, 너 존나 귀여운데 욕 좀 그만해. 야, 너 국회까지 나 까발려놓은 애야.
너 봐봐. 지금 아직 시작도 안 했어.
도바이에 옷 벗겨놓고 다 얘기해놓고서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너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어, 시작해봐! 시작해보라고! 너는 확인되지 않은 사실로 나한테 이런 얘기도 하지 마. 너랑 그리고 이런 얘기하려고 전화한 것도 아니고,
난 네가 제일 싫은 게 뭐냐면 거짓말하는 거야.
거짓말 좀 하지 마.
똑바로 하지 마. 거짓말한 적 없다고. 너,
너 걔도 상간남으로 내가 고소할 거야, 병신아.
해! 근데 너 개새끼야.
너 이세창이랑 내가 강국해서 알아, 미친년아.
너 이것도 나도 다 할 거야. 변호사. 다 얘기할 거야. 아, 얘 또라이 같아서 너랑은 욕하고 싶지도 않아. 그냥 욕해. 해.
이 두 사람들의 대화에서는 청담동 술자리의 진실이 뭐 전혀 관심들이 없어요. 이게. 지금 이게 검찰이 강진구하고 지금 그 공모하에서 지금 첼리스트를 압박하고 있는 장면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신 겁니다. 네, 이게 지금 뭐 압박이라고 생각한다면 이건 정신병자 아닙니까, 이걸?